2021 2학기 중간고사 세종국제고 13번 문제입니다. 태양에서 핵융합 에너지가 생성되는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자, 태양에서요, 핵융합 에너지 만들어지는 겁니다. 갑시다. 자, 핵융합 과정에서 참여하는 수소 원자핵은 6개? 아니죠. 4개죠. 우리 열심히 했죠. 수소 원자핵 4개가 헬륨 원자핵 1개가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질량 결손이 발생하고 그 결손이 에너지 형태로 나오는 거죠. 그죠? 됐죠? 가시광선 형태로 나오는 거야. 됐죠? 개번 틀렸고. 니은번 핵융합을 일으키는 수소들은 플라즈마 상태이다. 맞죠? 그죠? 맞는 거죠. 됐지? 괜찮지? 자, 플라즈마 상태라는 걸 살짝 설명해 줄까? 설명해 줄게요. 자, 태양은요, 중심부 온도가 엄청 높아요. 엄청 높아요. 그죠? 약 온도가 1500만 켈빈 이렇게 되고, 압력도요, 엄청 세요. 엄청 세요. 약 한 30억 기압대. 그래서 중심의 수소들은요, 플라즈마 상태로 존재하고, 이 플라즈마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온화된 기체 상태라 그래. 됐죠? 그 다음에 이온이니까 전자가 떨어져 나갔겠죠. 그죠? 원자핵과 전자가 분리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니은 맞죠? 되겠죠? 자, 이번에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전과 후에 질량 변화 있죠? 질량이 줄죠? 질량 결손. 그죠? 줄어들죠? 질량과 에너지는 같잖아. 등가성. 근데 질량이 줄니까, 그죠? 그 줄어든 만큼의 에너지로 튕겨나오는 거죠. 이 에너지 한 20억 분의 1이 지구에 오는 겁니다. 그죠? 질량이 변화 없는 게 아니라 줄어요. 틀렸죠? 답은 니은만. 2021 2학기 중간고사 세종국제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